안녕하세요, 만보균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해보실 거죠?
네, 불닭볶음면 빨리 먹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저번 영상이 저와 형이가 빨리 먹기를 했을 때 저가 이겼잖아요.
네.
그래서 핸디캡으로 무엇을 넣어볼 거죠?
아, 오늘은 이 캡사이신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캡사이신을 한번 제가 한 민영이가 저를 좋아하는 만큼 넣어서 한번 빨리 먹기를 해볼까?
아, 그걸 다 넣어도 됩니까?
아, 네, 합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 베이스 불닭볶음면과 일단 김, 김이라카나?
후레이크, 후레이크, 후레이크
뭐라 하나? 네, 후레이크 한번 넣어주고 캡사이신 넣은 다음에 빨리 먹기를 진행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섞어줍니다.
아, 근데 이렇게 해도 제가 질 것 같은데.
아, 이번엔 이기지 않을까요?
아니, 저 이거 원래 불닭볶음면 한 가닥만 먹어도 이거 물 요만한 거 다 먹어요.
자, 저는 일단 다 섞었고요.
네, 저 다 했습니다.
자, 이제 형이 다 섞을 때까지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다 섞었습니다. 그럼 한번 캡사이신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캡사이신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저, 따도. 어?
아, 됐어, 됐어, 됐어. 자, 이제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 네. 자, 이거. 자, 한 바퀴 돌리고. 자, 이 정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비, 한 번 더 비비고.
네.
와, 와, 색깔, 와,
이거 이거, 이거 차이 보세요. 와.
와,
아마도 제가 질 것 같은데요, 이번에도.
어.
그럼 타이머를 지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타이머 삼 초 지난 후에 빨리 먹으면 됩니다.
아, 오 초예요, 오 초.
자, 기권 있고요. 벌칙 없습니다.
준비, 준비 시작할게요.
아, 네.
아, 아, 잠깐만.
아,
아!
음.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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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다 먹었어? 아, 잠깐만. 아, 아 잠깐, 잠깐.
아. 어. 아. 여러분들 혀가 지금 얼얼합니다. 아, 여러분 절대 하지 마세요. 자, 오늘 영상은 아, 여기까지.